나 이거.
그거? 세트 거?
응.
다음 거 있으면 말해.
응, 됐어. 아, 랜덤 할까? 아, 나 랜덤이 항상 잘 됐는데.
아니야. 아,
응.
누가 뽑아줘. 다시.
됐어. 아, 이거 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
됐어.
응.
그래. 아, 진짜 똥이다, 똥.
아, 안 되는데. 그냥 그만했어야 됐나?
근데 이거 뽑았다.
없는 거 나왔다. 다행이다.
오늘은 원피스 제일복권 최근에 나온 것들이죠. 우선은 여기 크로커다일만,
다른 시리즈지. 위대한 항로로 시리즈.
거기는 크로커다일.
사실 그 시리즈에는 마음에 드는 게 딱히 없어서 우리가 안 했었는데, 저거는 우리가 도쿄를 갔을 때 가격을 적당하게 팔고 있길래 크로커다일은 또 좋아해서 사와봤고,
그거랑 같이 샀던 게 여기 앞에 있는 C상, D상인데
이 C상 D상은 로저 해적단 시리즈 피규어인데 그 라인업에도 C랑 D만 갖고 싶었거든?
라원이랑
그거랑 라스트원. 나머지는 사실 없어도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C랑 D를 일본에서 또 싸게 팔길래 사왔던 건데,
그러고 우리가 라원을 구하려고 좀 돌아다녔죠.
근데 일본에서는 없더라고.
응, 없었어.
그러다가 라스트원을 그래도 통털이를 할 만한 데가 있어서 그래도 통을 털어서 라스트원을 구했고, 그때 그 D상도 있었는데 두 개가 되어버렸습니다.
D상도 하나 더 있어서 D가, 그래서 D상이 두 개입니다. 그리고 너무 확률이 좋은 판이 있어서 만약에 있다면 A상 정도는 있으면 좋겠다 싶었거든.
맞아. 그냥 재미로 했어. 응. 맞아. 그리고 B상이 레일리잖아. 레일리가 지금 모습이 아니라 옛날 모습이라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레일리도 있으면 좋으니까.
나 몰랐어.
그래서 확률이 좋으니까 A나 B가 나오면 할만하겠다 해서 했다가 A가 나왔지.
레일이었구나. 그래서 한번 하이상부터 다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J상부터 보면 J상은 러브 어서트인데 러브 코스터고 이거는 스트랩.
스트랩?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스트랩도 종류가 4개가 있는데 인기 많은 건 다 나갔네. 그나마 인기 없는 레일리가 남아있는 것 같고, 러브 코스터는 총 8종인데 골드로저 깃발, 그 다음에 골드로저, 버기, 샹크스, 마지막은 크로커스. E상으로 나온 피규어가 얘고, 나는 애들 둘이 귀여워가지고.
야, 잘 나온 것 같아. 코스터 좀 이쁘게 나왔어.
다음으로는 I상 클리어 파일과 스티커 세트.
총 11종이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5개를 가져왔는데,
아마 이쁜 건 없어. 내 기억에도.
이쁜 거는 빨리 나왔던 것 같아. 이게 레일리랑 루피랑 있는 건데 이게 뒤에 스티커도 있어서 사실 나는 파일보다는 스티커 보고 골랐거든. 이게 레일리랑 루피가 있고, 이거는 레일리랑 로저랑 이 아저씨 한 명 있고, 뒤에 이제 스티커는 샹크스랑 버기의 어린 시절이 있어서 이걸 가져왔고, 이제 로저 해적단이 잔치하는 느낌? 그런 모습이 담겨져 있고, 뒤에는 4명이 있는 스티커가 2개 있고, 이거는 중복, 로저랑 오뎅이랑 있을 때 모습이네. 파일에 나온 그림이 이렇게 스티커로 나와 있는 거. 이렇게 I상, 이 중복 없이 총 4개 봤습니다. H상,
A클랩. 아, 우리 이거 뭔가 어디선가 까본 기억이 있어, 난.
그래?
응.
히로아카?
아니야, 원피스였던 것 같아.
원피스? 그런가?
이게 처음은 아닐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아무튼 이렇게 5개가 있는데 루피랑 로저가 레어인 것 같아.
그러네, 여기 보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5개가 있는데 5개 중에 나왔으면 하는 거는 샹크스 버기, 에이스, 루피, 로저.
그거.
그리고 뭐 이게 샹크스 어른 모습도 괜찮은 것 같고, 근데 에이스랑 샹크스 버기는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렇네. 그러게. 한번 까보자.
하나씩 까볼까요?
첫 번째.
하나, 둘, 셋. 어? 아,
그래도 이게 1, 2번이 나왔는데?
순서대로 있는 거야 설마? 그러면 샹크스까지만 나오는 건데? <laughs>
근데 우리가 뽑은 게 아니라서.
맞아, 남은 거 준 거지.
그래도 <laughs> 둘이 맞춰줬네.
자, 그러면 제발 기왕이면 좋은 거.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이 중복이 나온다고?
아, 순서대로인데?
레일리.
이게 순서대로야. 이거 중복이 앞에 건 좀 있을 법하거든.
아, 그러면 이거 나 뭔지 알 것 같잖아, 이거 왠지.
이거 그거.
얘 중복이거나 그 다음 거겠네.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야. 아, 이걸 수도 있겠다, 이렇게.
그러게.
이게 앞에 있는 걸 수도 있잖아. 설마, 에이, 그러면 좀 여기서 레어가 나와준다면?
랜덤? 아, 사람들이 다 알고서 골라간 거지.
아, 하나, 둘, 셋.
알고서 골라간 거지.
아이고, 골라가고 남은 거네, 앞줄에.
<laughs> 이렇게 하이상은 다 해봤고요.
아, 아쉽다.
그러면 이제 피규어부터.
피규어부터. 그러면 일단 크로커다일부터 한번 볼까? 도쿄에서 공수해온 크로커다일. 이게 크로커다일이 예전에 나온 게 있잖아. 기술을 쓰는 모션이 있는데 그것도 되게 괜찮았거든? 근데 이거는 이제 그냥 서 있는 모습인데, 뭐 비싼 가격이었으면 사실 굳이 사진 않았을 것 같은데 가격이 적당해서 산 거고.
코트 표현이 장난 없긴 하네.
되게 따갑다.
피규어가 마스터라이즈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도 원피스는 뭔가 아쉬워.
이게 그냥 마스터라이즈 아니고 이거 마스터라이즈 엑스피스네.
아, 근데 난 그게 아니어도 원피스는 좀 항상 아쉬웠어, 마스터라이즈가. 개인적으로는 나루토나 히로아카가 진짜 잘 나온다고 생각해. 마스터라이즈 중에선.
그건 맞는 것 같네.
드래곤볼이랑.
응.
드래곤볼도 잘 나오지.
응. 아쉬워.
이거 다 이 시리즈구나.
그거는 또 좋아. 원피스에서 기어 시리즈로 나온 거.
아, 루피만 있는 거?
그거 마스터라이즈는 또 괜찮게 나온 것 같아.
그거는 B상이 엄청 잘 나왔지. 자, 이렇게 크로커다일을 이렇게 봤고, 다음은 D상 어린 버기 망원경을 보고 있는
버기. 되게 작아.
애기니까 아무튼 이렇게 오, 여기 얼굴도 표현이 돼 있고.
원래 오른쪽에 저렇게 점같이 있는 거야?
재밌은가?
모르겠어.
가볍고 귀여워.
약간 오히려 이런 사이즈들 좋아하잖아. 어릴 때 모습도 좋아하잖아.
이게 약간 감성이지. Emotional 같은 감성.
아,
물론 그 시리즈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거는 이제 C상이랑 같이 두면 C상의 샹크스 초콜릿을 뜯어먹고 있네.
잘 나왔어.
이 모자도 되게 이쁘게 표현이 잘 돼 있고.
밀짚 모자 쓰고 있잖아.
여기 안에 밑집 모자 이렇게
받침대는 고정이 잘 안 되고 그냥 그런 느낌.
앉히는 느낌. 이렇게 같이 두고 싶어서 둘을 세트로 가져왔고, 다음은 한국에서 뽑은 A상 골D로저.
다음은 직접 뽑은 A상 골디로저.
칼은 꽂혀 있더라고. 비닐로 싸져서 꽂혀 있어. 빠지긴 하는데 꽂혀 있는 상태였고, 나머지는 일체형이었고요. 이것도 자켓이 표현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바지도 그렇고 얼굴도 근육이 되게 빵빵하네. 표현이 잘 돼 있네. 아, 요즘 골D로저 어린 모습이 한번 나왔거든, 애니에서. 마지막은 이 제일복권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되는 라스트원.
이거는 우리가 제일복권 공식 사이트에서 올라왔을 당시에 아, 이거는 가지고 싶다라고 그때부터 생각을 했었어.
맞아. 근데 이게 이 처형대에 있는 이제 로저 피규어가 제일복권으로 옛날에 나온 적이 있더라고. 그거는 마스터라이즈는 아니었던 것 같고 조금 사이즈는 작은 것 같더라고.
이것도 별로 안 큰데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게보다 더 작아.
아, 그래?
아무튼 이렇게 로저가 이거는 이제 앉히는 느낌이고 뭐 끼우는 것도 아니고 무릎을 꿇고 있고
사실 얼굴을 우리가 애니나 만화책에서는 잘 안 보여지거든?
얼굴이 이렇게
이 장면이 워낙에 유명하니까.
이렇게 옷도 표현이 돼 있고 색이 바랬어, A상에 비해서.
색이 바란 거야? 아니면 그냥 그치?
아니, 그렇게 표현을 한 걸 수도 있어. 이거를 약간 흑백 같은 느낌으로 세피아 표현한 걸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올리는 거고, 칼은 이렇게 결합을 해서 끼우는 거고요. 그래서 로저까지 다 모았습니다. 뭐 물론 없는 것도 있지만 안 모아도 되는 <laughs> 거여서.
우리가 갖고 싶은 거는 다 모았어.
맞아. 일단 이것만 있었어도 사실 만족했을 것 같아.
맞아. 나 이거 라인업 보자마자 너무 탐나긴 했었어.
맞아. 라스트원이 탐나는 게 많은데 그 중에서도 좀 더 탐나는 라스트원이었던 것 같아.
맞아. 원피스를 진짜 조금이라도 봤다면 알 수밖에 없는.
이거는 놓칠 수 없지.
오프닝에도 계속 나오는데.
이거 원피스는 제일복권이 진짜 엄청 자주 나오거든. 그래서 앞으로 또 어떤 걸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번 거는 되게 만족스러웠고, 오늘은 끝.
여기까지. 끝.